시아 이게 뭐게? 네. 와! 페퍼피그다. 예? 네? 어, 영 선생님. 어, 영 선생님. 시아 좋아요? 네. 와, 포켓이 쌍둥이 친구도 있네. 우와. 페퍼피그 우와. 모자예요. 뒤에 조금 조이면 될거 같은데. 나 음, 지금 아, 다 끝까지 조이는. 좋은... 아제농아아 크네. 응. 예쁘다 딱맞네딱 무게 무게 딱 맞아? 응 신어봐 어, 어, 커요 어 그거 조금 커야 돼 이건 괜찮아? 그런데 말입니다. 커다란 배줄로 엄마는 아는데 해줄로 엄마 배줄 아빠는 아닌데. 배줄 응. 엄마 아빠가 없어? 응, 뭐 사줘도 모락코. <laughs>